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0에서 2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 사인 그래프가 있네요. 얘가 y는 2랑 4점에서 만난대요. 그때 a, b 곱한 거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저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얘가 지금 역시 x, y축을 좀 그리고 이제 이렇게 x축, y축을 그리면은 얘가 처음에 각이 0이면 0이잖아요. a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 자연수가 양수일 거고, 그래서 여기 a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맞죠? 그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사인 그래프가 진폭 a니까 a만큼 커졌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거잖아요. 지금 한 주기만 그리면. 맞죠? 그래서 요 선을 기준으로 한 주기를 그리면 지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 최대값 얘는 얼마? 그래서 2a가 되겠죠. 최대값은 2a고 최소값은 0이고, 그리고 한 주기 얘는 그쵸, 2파이 나누기 b, 2파이에다가 요거 b를 나눈 게 여기 주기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고, 그런데 이게 자연수니까 여기 b개만큼 여기 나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2파이 사이에서는 얘가 b개가 있는 거죠. 여기 곱하기 b를 해야 2파이니까. 그래서 이 모양이 b개가 있는 거고, 여기 사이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다음 값이 최소값이니까 일단 써보면 되겠죠. 첫 번째 a가 1이에요. 그럼 얘가 1이면 얘는 2고 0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갔을 때 2랑 4점에서만 여기 한 개잖아. 한 주기당 하나죠. 그럼 몇 개의 주기가 필요해요? 4개의 주기가 필요하잖아요. 맞죠? 그 중에서 최소값이니까 이때 b는 4가 되면 되겠죠. 즉 여기에 4개의 주기를 집어넣으면은 딱 만족할 수 있는 거고, 이때는 4고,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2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2고 얘는 4잖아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맞나요? 그럼 요렇게 이미 여기 몇 개가 들어갔어요? 3개가 들어갔잖아요, 지금. 맞죠? 근데 한 주기를 더 추가하면은 하나, 둘, 셋, 넷, 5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자연수 b에 의하여 4개에서 만나도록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때는 만족할 수 있는 조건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a가 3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 3이고 2는 여기잖아요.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때는 그쵸, 4개에서 만나는 그쵸, 주기가 2개 필요한 거죠. 4개니까. 그럼 이때 b는 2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다음에 a가 만약에 4예요. 그러면은 여기 4니까 2는 여기죠. 마찬가지 이때 주기 2개 필요하니까 b는 2. 아, 계속 이렇게 나오겠구나. 그럼 곱해서 최소는 얼마? 그쵸, 이거 4죠. 이게 계속 커지잖아요, 여기서부터는. 정답은 4, 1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